우리 한준호님께서 작년에는 어, 국정감사에서 시월 달에 그 강상면 병산리 일대에 김건희 여사 일가의 땅이 대량으로 있는데 어떻게 지, 등록이 전환되고 지목이 변경되고 형질이 변경됐느냐, 그 전 과정이 불법이나 특혜가 의심된다 라고 지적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땅값이 오십오 배 뛰었다. 당시 기준으로요. 지금 뉴스타파랑 저희 감정평가사들이 작업한 곳으로는 오십오 배 이상 뛰고 있고, 어, 그 이십구 필지만 추정 가격이 백이십오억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어, 남양평 아이씨가 바로 옆에, 옆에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종점이 그쪽으로 연결되면 여러분 앞으로는 다섯 배, 열 배까지 뛰는 것으로 저는 추정하고 있습니다. 정말 심각한 국정농단입니다. 그때 우리 한준호 의원님이 그 원희룡 장관한테 물었죠. 강상면 병산리 일대 김건희 여사 땅이 있다고 정확히 말을 해줬습니다. 뭐 주소만 물어본 다음에 거기에 막 특혜가 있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그, 그 땅이 어느 땅인지 아냐 그렇게 퀴즈하지 않았습니다. 어, 보도자료 뿌렸고 프레젠테이션에 김건희 여사 땅이라고 정확히 적시하면서 물어봤죠. 그러니까 이 원희룡 장관이 제가 지금 일부러 이걸 갖고 왔습니다. 갑자기 국회 교통위 상임위에서 어, 자, 한준호 의원님, 어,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 천팔십이 번지를 압니까? 라는 황당한 질문을 하죠, 여러분. 그러면서 의원님이 무슨 행동이냐? 그리고 천팔십이 번지를 어떻게 알겠냐? 그러니까 당신 사무실이야 라고 의원님을 조롱을 합니다. 온 국민과 국회와 언론을 조롱하는 겁니다. 기만하는 겁니다. 근데 얼마나 이 자들이 황당한 집단이냐. 그런 시도도 너무 웃기잖아요. 근데 그 천팔십이 번지는 의원님 사무실 아닙니다. 자기 사무실 주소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행신사동 행정복지센터 주소였고 다이소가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이 직원들하고 이걸 장난을 친 건데 그 장난을 쳤는데도 너무 허술하게 치다가 걸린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원희룡 의원이, 원희룡 장관이 여기서 기자회견하고 저 백브리핑에서 기자들한테 막 소리 지른 날 있었죠, 기자님들. 거기서 갑자기 노란 메모지를 꺼내가지고 읽습니다. 이건 뭐 아는 분들은 알고 모르는 분이 있으니까 다시 한번 환기하고 싶습니다. 어디서 지시를 받았다라고 국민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언론 보도에 인터뷰를 해줬죠. 대통령실에 전화 받고 뭘 자꾸 메모하나 보다. 당정 협의 중인데 계속 산만하게 계속 전화 받고 메모하고 있더라. 그래서 대통령실에서 전화 왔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이제 그 유명한 백자선언 한 날입니다. 이 시점에서 전면 중단하라고 읽습니다. 전면 중단하라고 그 메모지를 꺼내가지고요. 어, 양복상에서. 그러다가 깜짝 놀라가지고 전면하고 더듬 다음에 전면 중단하고 이렇게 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계속 문제 제기한 이 윤석열 김건희 고속도로는 어, 삼월 이십구일 인수위가 맹위를 떨치던 그 시절부터 어, 이렇게 기습적으로 밀실에서 윤석열 김건희 최은순 일가 땅으로 변경을 시도한 것으로 저희는 확신합니다.
관련해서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엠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아주 중요한 진술을 합니다. 자기가 선거운동을 총괄했는데 선거운동할 때 민원도 제안도 검토도 논의도 단 한 번도 없었다. 서울에서 양서를 찍고 육번국도 있는, 그리고 강원도 홍천으로 가는, 어, 공약은 있었지만 그것을 강상면으로 변경하나 양평군 관내에서 무려 백 퍼센트 바뀝니다. 여러분. 완전히 다른 고속도로죠. 전체 노선은 오십오 퍼센트 바뀝니다. 논의가 없었다라고 실토를 합니다. 그리고 국토위 상임위에서 의원님들이 계속 따지니까 아, 비씨 보고서, 경제성 분석 보고서도 없다. 그냥 도면 보고 구두로 용역사고 결정했다고 실토를 합니다. 원희룡이. 그 다음에 이번에 한준호 의원님의 그 명질의에 원희룡이 그래 국토부, 국토부가 지시했죠라고 실토를 합니다. 이제 이 사건의 진상은 상당히 대부분 밝혀졌습니다. 인수위 시절에 어, 변경이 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원희룡이 인수위 출신, 백원국 이 차관도 인수위 출신, 국토부 백원 김오진 일 차관도 인수위 출신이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천준호 의원이 밝혀낸 것이 교통량, 교통량까지 도로 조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교통량까지 조작합니다. 예산은 조금 는 걸로 조작을 하고 교통량은 아주 많이 늘어난 것처럼 김건희 로드가 늘어난 것처럼 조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천준호 의원님이 밝혀낸 아주 중요한 자료인데요. 고속도로 조작에 따른 교통량 조작인데요. 자, 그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안은 이천십구 년을 기준으로 해버립니다. 당연히 그때 통과했으니까. 근데 이제 본타당성 조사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하는데 동일한 기준으로 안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향권을 우리 조-, 훨씬 좋다고 제가 판단한 어, 이천십구 년 예비타당성안은 이십구 개 시군구만을 합니다. 당연히 교통량이 상대적으로 작겠죠. 근데 김건희 고속도로는 무려 사십삼 개 시군구를 적용합니다. 교통량이 당연히 많지 않겠습니까? 벌써 이게 불공정하죠. 두 번째, 케이티디비라고 한국교통량 데이터베이스인데 당연히 그 사이에 차량도 늘어나고 뭐 여가 같은 거 늘어나고 소득성 늘어나면 고속도로에 사람들 더 다니겠죠. 차도 더 다니고. 근데 예타안은 이천십구 년 기준하고 본타당 조사는 이천이십일 년 합니다. 벌써 이것도 불공정하고 불투명합니다. 이게 결정적인 문제입니다. 세 번째가요. 그래서 조정구간, 양평구간, 양평군 내에 이제 오십오 퍼센트 바뀐 걸 보니까 예타안이 처음에는 일일 만 팔천칠백사십육 대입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은 본타당성 조사로 자기들이 사십삼 개 기준 케이티디비로 하니까 그거에 비해서 만 오천팔백삼십사 대로 확 줄어듭니다. 그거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김건희 대안이 이만 이천삼백오십칠 대이기 때문에 이때는 불리한, 자기들에게 유리한, 어, 이천이십일 년 기준을 적용해가지고 예, 예타안을요. 그래서 무려 사십일 점 이 퍼센트 교통량이 뛴다고 뻥튀기를 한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전 구간의 교통량이잖아요, 여러분. 비용이 훨씬 많이 들기 때문에 교통량이 많이 늘어야 된다고 해야지 겨우 이제 뭐 비씨가, 비씨가 좀 나아졌다는 거짓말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는 황당하게 이천십, 아까처럼 어, 조정 구간에서 이천이십일 년끼리 비교한 게 아니라 동일한 조건에서 예타안하고 그 김건희 로드안을요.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전 구간에서는 예타안이 이천이십일 년 안으로 가면 일일 삼만 천사백십삼 대로 어, 많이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떤 수준을 벌이냐. 이천십구 년 삼만 이백사십칠 대하고 김건희 로드안 이천이십일 년 삼만 이천이백구 대를 비교해가지고 그게 계속 육 점 오 퍼센트가 뻥 더 올라가서 자신들이 주장하는 예산 증가율 오 점 육 퍼센트에 비해서 비용 대비 편익이 더 나아진다라고 거짓말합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 동일한 구준에서 예타안하고 김건희 로드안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삼만 천사백십삼 대 대 삼만 이천이백구 대이기 때문에 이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그 예산이 엄청 어, 삼천오백억 정도, 최소 용역사 주장대로 이천팔백억 정도가 더 들어가는데, 그러면 일 점 칠 조에서 이천팔백억 정도가 들어가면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비용이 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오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뛴다고 주장을 해서 그걸 백 번 인정한다 하더라도 그건 오 점 육 퍼센트, 전 구간은 동일한 조건으로 예타하고 본타를 이천이십일 년 조건으로 동일한 지역 영향, 동일한 교통 데이터로 분석하면요, 이 점 오 퍼센트밖에 뛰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비용 대비 편익이라는 게 당연히 비용은 많이 들고 편익은 별로 안 늘어났기 때문에 본타, 어, 원래 통과됐던 예타안이 비씨가 영 점 팔공이로 겨우 통과됐거든요. 비씨는 더 악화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원희룡 국토부 대통령실이 비씨안과 경제성 분석안을 지금까지 이 년이 되도록 용역한 지 못 내놓고 있는 겁니다. 예, 이 부분은 꼭 아주 중요하게 제가 추가로 부연 설명드렸습니다.